저도 이번에 북극성이 폴라리스라는 거를 알았습니다. 네.
하늘 위에 제일 빛나는 별이죠.
네, 가장 빛나고 가장 크고. 그래서 여기 오른쪽에 계신데요. 오늘 보러 오셨으니까 어, 제가 되게 긴- 더 긴장되네요. 처음 보여드리는 라이브라서. 네, 레코딩할 때 되게 속을 많이 썩였거든요. 그쵸? 네, 네, 맞죠? 네.
네, 그럼 다애 씨가 노래
어, 네네. 이 노래 가사 하나하나가 이제 별이 되겠다는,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나는 가장 빛나는 별이 되고 싶다는 어떤 소망이 담긴 노래고요.
네.
어, 저희 음악하는 사람한테도 또 여러분들 꿈이 하나씩 있잖아요. 그런 분들에게도 가슴에 전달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어, 폴라리스 이정민의 폴라리스.
무심코 봤던 하늘 방향을 비추던 저기 큰 별 하나 어둠을 깨웠어. 난 남들과 같은 평범한 따분한 삶은 어울리지 않아. 어, 난 별보다 눈부신 빛을 내겠다고. Become a star in the world. 모두 삐딱한 눈으로 그렇게 날 비웃어도 주름들지는 않아. Become a star in the world. 네가 지금 보고 있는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별은 나일 테니까. 나, 나 아닌 다른 누군가 특별한 그런 사람이고 싶어. 아주 오래전 내가 본 밝은 그 빛처럼. Become a star in the world. 모두 삐딱한 눈으로 그렇게 날 비웃어도 주름들지는 Become a star in the world. 네가 지금 보고 있니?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별은 나일 테니까. Become a star in the world. 지금껏 네가 알던 나 이젠 지워주길 바래. 전과는 다를 테니. Oh, become a star in the world. 충분히 잘해왔잖아. Oh, 어디서든 가장 빛나는 별은 하나뿐인 나.
아, 방방 뛰시면서 좋아하시네요.
별이 되실 겁니다. 네. 이게 그 앨범이에요. 제가 오늘 선물로 드리고 싶어서 저도 몇 장 없습니다. 네. 이정민 작곡가님께서 저한테 몇 장 안 주셔가지고요. <laughs> 농담입니다.
네.
네. 많이 뿌릴 수가 없어서 한 장 가져왔어요. 어, 어떤 분 드릴까요? 방방 뜨신 분 드릴까요? 어디 가셨나요?
저, 저쪽에 계세요. 살구살구 계세요.
아, 네. 이쪽으로 오세요. 네.
되게 방방 뛰시면서 좋아하시더라고요.
원래 이게 눈에 튀어야 돼요. 아무리 박수치고 난 이 노래 좋아 팔짱 끼고 음미하셔도 이렇게 방방 뜨는 사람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.
네, 아니, 아까 전에 또 계단에서 한번 삐끗하시고 제 눈에 자꾸 띄시더라고요.
아, 네. 네, 춤 한번 추실래요? 네, 아니, 네, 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어.
Polaris 이정민 작곡가님의 노래고요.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. 네.
네, 이번에는 앞으로 더 많은 사랑을 부탁드릴 저희 커풀디.